지금부터 캠브리지아 e l t 1 5번에 나오는 리딩 문제를 풀어 보겠습니다 1번 on leaving school 학교를 떠나자마자 여기서는 학교를 떠난 후에 같은 말이 나옵니다 뭐는 그는 했다 따랐다 그의 아버지가 그에게 하기를 원했던 것을 여기는 그의 아버지의 바램 comply는 obey 무뭐를 따르다 comply with obey 요거 나중에 화면 정지라고 한번 보세요. He had always obeyed his parents without question. 본문과 비슷한 말이 있어요. 사전에 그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같은 말이니까 답은 true입니다. 2번 More began studying sculpture in his first term at the Leeds School of Art. 고유명사 찾기 쉬워요. 고유 명사 키워드 그다음에 in his first term인데 여기서는 in his first year라고 약간 살짝 바꿔서 나왔습니다. 무엇은 뭐하고 로잉에 해당되는 말은 sculpture예요. 처음에는 s t 딩 i n g 했다. sculpture를. 여기서는 대부분의 시간을 틀린 말이죠. 여기는 대부분의 시간을 했던 얘인데 여기는 처음에는 sculpture 공부했다. 이거 아니니까 false가 되겠습니다. 답은 spent 시간 ing. 사실은 spent most of his time studying 드로잉 해야 맛있겠죠 근데 저거 스타딩을 넣어버리면 너무 뻔히 보여주니까 스타딩을 뺀것 같아요 아무튼 드로잉도 아, ing니까 관계없습니다 페인트 보시면 they spent the whole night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활용법을 잘 보십시오 3번 When Moore started at the Royal College of Art, his reputation for teaching sculpture was excellent. 고유명사 찾기 쉬운 거 나왔죠 기시운 거 있죠? More started he began. 3년짜리 공부를 시작했나 봐요. 여긴 전혀 다른 말이 나와 있어요. 그렇죠? 이런 말이 나오지도 않는데요. 그죠? 그러면 not given. 4번 more became aware. Become aware는요, discover예요. Discover. Become aware, discover 같은 말입니다.고 Ancient sculpture, Ancient sculpture. As a result of 이것은 during 이러한 방문, 런던 박물관에 여러 번 갔대요. 이러한 방문 결과로 방문 동안에 같은 말입니다.가 그러니까 답은 true, Trocadero Museum. 고유명사 찾기 쉽죠 Trocadero Museum Mayan Sculpture Attract는요 Fascinate, Attract 같은 말입니다 Attract, Became Fascinated 그 다음에 Stone 이게 Mayan Sculpture랑 마찬가지죠 같은 거죠 근데 A lot of public interest 라는 말은 없습니다 여기에 모가 어, Attract 했는데 대중이 했다는 말은 없으니까 t h t given 다음에 6번 무엇 what he thought 마야 스크처 그대로 여기 있는 이거 디스 톤스컬처요 똑같은 말입니다. 아더스톤 스컬처 여기는 아더스톤 스컬처 프로젝트 다른 석조각이 갖지 않았던 파워와 오리널티를 가졌다. l i k e no other라는 자동차 광고가 있잖아요. 다르다. 다른 것과 다르다. l 밀러 반대말이죠. 답은 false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unit 1, unit 1 나오죠. belong to 멤버라는 게 belong to와 관련 이 있어요. 특정한 그룹에 속하는 사람, 동물, 식물. 속하다. member 같은 말입니다. belong을 member로 바꾸면요. the a r t i s t members of unit 1. 아주 상관 없습니다. 같은 말이죠, 결국은. 그룹 member 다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목적이잖아요. 목적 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죠, 그죠? 그니까 wanted 같은 말이죠. 이 convince란 말 안에 make란 말이 포함이 돼 있어요. Make somebody yourself believe that something is true. 무언가가 진실이라는 것을 믿게 하다, 납득시키다란 말이죠. Make 가 들어가 있어 여기에 문제에 make를 넣은 어놓 거죠. 모던 아트 앤 아키텍처는 두개 있습니다. 그리고 빠진 게 뭐야 파퓰러죠. 파퓰러하고 퍼블릭 같은 말입니다. 보통 사람의 취향과 지식에 적절한 맞는 퍼블릭이 오디널 피 y 인 소사이어티 인제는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보통 사람들 퍼블릭 대중 여기는 대중들의 적절한 뭐 같은 말입니다. 두 개가 여기는 다른 게 하나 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추루가 되겠죠. 이번에는 괄호치기 문제입니다. 괄호치기 문제는 더 쉬워요. 대신 찍을 수가 없어요. 첫 번째 문장은 해볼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연습이니까 한번 해 볼게요. Exhibition. Leicester Galleries. Leicester Galleries. Press. Press. Criticized. Negative. 이렇게 연결이 되죠. 다음 문제. 얼추 있던 말은. Advice. Recommend. ask 그런 뜻인데요. 강해요. hard. 다음에 strongly. 그러니까 ask, urge, a d v i s e recommend. 상황에 따라서 파꿔스시면될것 같아요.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중요한 문장이 하나 있어요. There were calls for his resignation from the Royal College. Royal College로부터 사임의 요청들이 있었다. 똑같은 문장이 있습니다. 이사회로부터 사임에 대한 요청이 있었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똑같은 문제가 나왔는데 여기서 offer가 나왔어요. offer 바꿔가지고 그러면 offer가 왜 그랬는지 보시면요, offer your resignation. 그죠? 사표를 제출하다가 된 거예요. 답이 resignation. 40년 되니까 여긴 볼 필요가 없는데 영어 공부하실 때요 문장과 요 문장을 한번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요. inclination he did not show the slightest inclination to leave 떠날 생각이 1도 없었다는얘기에요 m o r e d i d not show any inclination to please the british public 그 british public을 행복하게 해줄 어떤 의사가 없었어요. 기억해 두셔야 할 다른 문장은 bore little resemblance to the human form. 인간의 형상과 거의 닮지 않은 show 보여주다라는 말이에요. bear 참 따죠. stand 여기서는 show. she bears little resemblance to her mother. not much like 부정의 뜻이단 말이에요. little 거의 그의 엄마를 닮지 않았다. bear little resemblance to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문제 무엇과 drawing으로 돌아섰다 라는 말이니까 일단은 drawing을 찾아야 되겠네요 drawing 드로잉, 드로잉 여기 있네요 drawing focus on drawing 그렇죠 원래 조각하는 사람인데 전쟁이 났어요 전쟁이 재료가 부족해요 재료 구할 수 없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는 focus on drawing 여기는 more turns to drawing because 재료가 없, 없었다는 얘기잖아요 not readily available readily 라고 하면요 quickly and without difficulty 빠르게 그리고 어려움 없이 available 보시면요 readily available 많이 쓰는 말이에요 지난번에 풀어 봤던 ilg6에서 available on the market available buy니까 마켓이 됐잖아요 비슷하게 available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답이 much less가 되겠죠 재료들이 available 하지 않아서 쉽게 어려움 없이 구할 수가 없어서 shortage나 not available 같은 말이니까 much less가 되겠죠 이 사람의 홈타운이 캐슬포드예요 그렇죠? return to Castleford. does, make 같은 말이고요. a series of sketches. 여기는 some drawings 같은 말이고요. minor 그린 거예요. the minors. 근데 한 단어만 써라 했으니까 여기는 minors가 되겠죠. 다음에 m o 가 취직을 했어요. offered Moore commission. 커미션이면 여기에 뮤직아트를 어, 보시면 formal request to somebody to design or make a piece of work 그러니까 작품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누가 할로우라는 도시가 뭘 하라고 패밀리를 그리라고 여기는 produce a sculpture depicting sculpture 마찬가지죠 누구를 패밀리 어, 답이죠 12번 start to buy more's work 바에 나왔네요. Available이죠. m o r e s w o r k h 는 여기 있네요. 수집가들이 m o r 의 작품을 사기 시작한다. m o r 의 작품이 콜렉터들에게 available해졌다. 마찬가지 뜻이죠. 그리고 Moer의 증가된 boost가 increase 같은 말이죠. Boost, increase. 여기 income, income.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이제 다른 걸 하기 시작한 거예요. Enable, make it possible for. Make it possible for, 같은 말이죠. 다음에 More ambitious sculpture, ambitious project 같은 말이죠. 그렇죠? 여기 답은 income. 지금까지 캠브리지 아일츠 15권에 나오는 리딩 문제 중에 하나를 풀어봤습니다. 다음 편에서도 계속 캠브리지 아일츠 15권에 나오는 다른 리딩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